5대 산에 올랐던 분들 어제 짐 봤다가 아니라 문 봤다.
네. 네.
SNS에 난리가 났어요. 막 사진 찍고.
그렇죠. 저도 사진 봤어요. 흐뭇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야당 쪽에서는 지금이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이 사진 찍어 돌릴 때냐, 좀 고민하고 머리 쥐어뜯고 있을 때 아니냐, 김정은이 속썩이는데 그 말도 일리는 있어요.
사진 찍어 돌릴 때냐. <laughs> 아, 예.
그런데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휴가를 일정대로 한 것은 저는 잘했다고 봐요.
아,
왜냐하면 흔들리지 않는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도 냉철하게 오히려 휴가를 하면서 이 정국 구상을 하고 생각을 많이 할 수 있다는 거는 저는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 대신에 이제 휴가를 가셔서 몇 가지 사항에 대해서는 본질적인 질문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김정은이 핵을 포기할 아해인가? 응?
음,
그리고 북한에 있어서 핵은 어떤 수단인가?
음,
그러니까 우리가 동전의 양면이 있는 것처럼 북한이 개방을 절대로 못해요. 왜?
음,
개혁 개방을 하게 되면은 존재의 기반이 그 김정은의 기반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래서 냉철하게 무너지죠.
거의 무너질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지금 모든 것이 통제돼 있고 억제돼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가만히 있는 것이지 정말 자유의 봄바람이 불면은 그 혈기왕성한 또 우리의 그 독립운동의 본거지나 마찬가지였던 북한 쪽에서 그때 우리 열사들은 다 이제 이북 출신들이 많았거든요.
아, 예. 그럼요. 바로 거기서 만주 이렇게 넘어간 거니까.
그럼요. 저희 집안도 이제 열심히 독립운동 하다가 이제 내려온 집안이기도 하고 물론 이제 미미한 독립운동이었지만 그런 정도이기 때문에 한번 자기 질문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 예. 휴가를 가 있어도.
대통령께서도. 네.
그리고 일각에서 이제 이런 얘기도 하거든요.
네.
일반 국민들에게 휴가를 찾을 권한 이런 의미 메시지도 충분히 줬다.
네. 네. 그럼요. 휴가는 인권이에요. 왜냐
우리나라 사람들 잘 못 쉬잖아요.
그거는 못 쉬는 거지 안 쉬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제 네.
아, 휴가는 인권이다. 오늘 방송 끝났네요.
네.
휴가는 인권이다.
<laughs> 네.
여러분 휴가 가세요. <laughs>
<laughs> 제 후배가 취준생이에요. 너무 안 됐죠. 근데 그 후배가 네.
후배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 후배의 스펙트럼이 좀 넓어요.
아, 20대 후배.
네, 20대 후반의 후배인데 저한테 선배 백수가 어떤 점이 제일 가슴 아픈 줄 아세요?
어허. 예.
휴가를 못 가는 게.
아, 예.
백수니까 휴가를 못 간다는 거예요. 365일 휴가가 아니라. 그래서 열심히 일한 사람, 좋은 직장과 일거리가 있는 사람만이 휴가의 의미를 자기가 느낄 수가 있죠.
아, 가슴 아픈 얘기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이 일자리 창출도 이번 휴가에서 좀 잘 생각하셔서 우리 국민들에게 휴가비를 뭐 보조를 하는 게 진짜 휴가가 아니라 일자리를 많이 나눠줘서 진정한 휴가를 갖게 하는 게 휴가의 본뜻이죠.
야, 좋은 일자리를 갖고 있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휴가를 즐길 수 있다.
일거리가 많은 사람. 그러니까 미친 듯이 일하고 열심히 일한 당신이 휴가를 떠나는 거잖아요.
아, 예. 아, 어제 정두언 전 의원이 나왔는데요.
네. 네네.
정태근 의원하고 휴가 다녀오셨어요.
네.
그러니까 정두언 의원이 말을 좀 재밌게 하시잖아요.
네.
저는 1년 365일 휴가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 정치 백수임을 아주 슬프게 고백하신 건데 정두언 의원은 사실은 이제 이 늘 정치를 하면서도 그만둔다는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예. 아, 그래요?
그리고 그만두면은 뭐 일산의 캐바레에 가서 가수로 취직을 하겠다 했는데 <laughs> 제가 보니까 취직이 안 된 것 같아요.
노래가 조금 <laughs> 2%가.
조금 제가 보니까 정치인으로서는 잘하지만은 가수로서는 무대에 올릴 수 없는 수준이라는 이 시장 평가가 나온 거죠.
예. 아, 시장평가가.
그러니까 그분이 백수라는 거는.
예. 그래서 제가 4집 가수시잖아요.
<laughs>
지난번 물었더니 아니요.
네.
5집인데 사람들이 알아주질 않아요. <laughs>
아 진짜 가슴 아프네요. 좋은 분인데.
자, 유성아님, 전 작가님 덕분에 수요일이 늘 기다려져요. 전초연님, 전 작가님 목소리 소녀 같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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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뿅.
<laughs>
1314님, 정봉주 정치쇼 버스 안에서 잘 듣고 있습니다. 정치쇼 최고 청취율 up 축하 축하. 단골 청취자로서 자축합니다. 천안에서 정낙원입니다.
아 우리 봉도사 행복하시겠어요.
예,
자축하신대잖아요. 정말 정낙원님께서 자기 일처럼 기뻐하시잖아요.
예, 이 사람은 늘 낙원에 살고 계시잖아요.
네.
정낙원.
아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참 좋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 우리가 요새 속된 말로 뭐 호의를 베풀면 호 뭐 된다, 뭐 호구 된다 이런 말도 네, 근데 참 슬픈 말이에요.
예, 호갱. <laughs>
근데 이 돌아올 거를 계산하지 않고 이렇게 늘 선의와 호의를 베푸시는 분, 아 진짜 복 많이 받으세요.
스스로. 아,
<laughs> 제가 진짜 기도할게요.
예.
<laughs>
정치 이제 8년 동안 국회의원 하셨잖아요.
네, 네.
정치인들에게 휴가란.
정치인들의 휴가란 이 불안 초조의 시간인 거예요. 특히 선거가 가까이 오면. 그래서 휴가를 네, 그러니까 이번에 아마 지방자치제 선거에 나갈 분들은 휴가 받았다고 하고 미친 듯이 아마 돌아다니고 있을 거예요.
아, 휴가도 휴가가 아니네.
이건 휴가가 아니고 이제 자기 고민. 그러니까 우리가 불안하면 뭘 많이 먹거나 막 돌아다니거나 전화하거나 막 이러잖아요.
나 사람들한테 막 말을 붙이거나 위안 받으려고.
그렇죠. 네, 똑같은 일이죠. 그리고 뭐 국회의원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리고 이제 지역구가 이제 좀 먼데, 여의도에서 먼데 있는 국회의원들은 잘 못 내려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지역구에 내려가면은 이분도 초조하니까 막 돌아다니지만 지역구에 있는 <laughs> 분들, 특히 이제 어릴 때 친구들 있잖아요.
예.
너 내가 만들어줬는데 얼굴도 못 보고 두고 보자 이러면서 진짜 아침부터 밤까지 술을 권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그래서 제가 아는 분은 그것도 거절했다가는 괘씸한 사람 되잖아요.
아. 건방지다 그러고. 예.
다 받아 마시다가 구급차 불러서 실려가셨어요.
국회의원이.
네.
이제 실화예요.
이거 실화냐?
네, 실화예요. <laughs>
<laughs> 야, 너무 안타깝다, 그거는.
슬프죠? 네, 네. 슬픈 일이죠. 네.
가끔 무슨 책이나 이런 데서 보면 일본 정치인들이 지금은 안 그런데 일본 정치인들도 술로 정치하는 분들 많잖아요.
네. 그럼요. 근데 일본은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부어라 마셔라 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화끈하고 살벌하죠.
아, 우리나라 살벌해요. 예.
그러니까 일본 정치인 중에 이제 그 고이즈미 총리 같은 경우에는 이른바 화려한 휴가로 해갖고 폭망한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대통령 말기쯤 되면은 이상한 데 막 돌아다니잖아요.
뭐, 예. 예.
뭐 이집트, 뭐 몽골, 뭐 하여튼 우리하고 이렇게 현안이 없는 곳에 뭐 베니스 뭐 이런데 고이즈미도 그랬어요.
예. 아하.
몽골, 뭐 베니스, 뭐 무슨 저기 조르단 이런 데 다닌 거예요.
아, 수상직을 이용해서 여행 다닌 거네, 쉽게 얘기해서.
그러니까 마지막 그래서 졸업여행이다 이런 말까지 했었어요.
졸업여행, 아.
그동안에 이제 총리들이 뭐 일 때문에 1년도 못 채우고 6개월도 못 채우고 뭐 쫓겨나다시피 이제 고사를 했는데 고이즈미는 이제 좀 오랜 기간 하면서 마지막으로 미국을 갔어요.
예.
근데 미국을 갔는데 이제 부시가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어? 나의 친구 이러면서. 왜냐하면 부시의 정치적인 문제로 고이즈미가 토닥토닥이고 막 이렇게 많이 메꿔줬잖아요.
오.
이라크 문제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부시는 고이즈미가 너무 고마워가지고 뭐 에어포스 원에도 태워주고요.
아하. 어허.
나카소네 총리도 그런 거 못 탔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같이 이 백미는 뭐냐. 멤피스에 같이 간 거예요. 엘비스의 그 자택까지. 고이즈미가 엘비스를 너무 좋아하잖아요.
어. 아하.
그러니까 또 고이즈미가 흥분을 해가지고 정치인을 흥분을 하면 안 된대.
예. 예.
거기 가가지고 막 기타에다가 엘비스, 그렇죠.
막 흔들고 막 그랬잖아요.
기억나시죠?
예.
그러니까 일본 정치인이나 우리나라 정치 대통령이 이제 사실은 미국에 가면은 미국은 국제 정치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크게 다루질 않아요. 근데 그때만은 대서특필 내지는 그냥 헤드라인을 장식한 거예요. 엘비스 옷을 입고 막 기타를 두드리면서 막 노래 부르는 코이즈미.
아. 막 선글라스도 끼고 그랬었죠. 예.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정치인들이 저한테 그랬어요. 창피해가지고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다. 그리고 이제 다트라는 이제 한 미국계 이제 일본 귀화한 미국인은 뭐라고 했냐면 저게 뭐냐. 부시가 정치적인 실패를 뭐 원숭이 같은 고이즈미를 불러가지고 일본 망신 다 시킨 거다.
예. 아.
이래 가지고 화려한 휴가로 고이즈미가 그냥 완전 폭망을 한 거예요.
예.
무슨 우리가 미국의 속국이냐. 일본 사람들 자존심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휴가를 이렇게 보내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주의하세요. 나중에 그렇게 되더라도. <laughs> 그럴 날이 올까요?
조심하겠습니다. <laughs> 샵 1035 단문 50원 장문 100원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아, 이수님 전 작가님 말씀 너무 재밌네요. 그러면 착착 감기죠 그냥.
<laughs> 아, 정말 아이디가 너무 이쁘시네요.
자, 그런데 예, 아이수 본명 같은데.
아이스님. 네. 아씨도 있나요?
없나요?
아니 있을 수도 있겠죠. 제가 참 그런데 과문해서.
<laughs> 그런데
<laughs> 예.
정치인들이 해외 휴가 가고 그럴 때, 아, 해외 가니까 맘 푹 놓고 가는 분들도 있지만 선수가 높아지면서 점점 몸을 사린다?
네. 네.
이런 표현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굉장히 정치인들은 국회의원들은 특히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트루만 쇼의 주인공이 나다.
예.
그러니까 정봉주 쇼 내지는 전여옥 쇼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모두가 지켜보고 있거든요.
아. 아.
그리고 요즘같이 이제 SNS가 발달한 때는 다 올라가요.
예.
그런데 이제 예외가 있죠. 말하자면 이제 낙선한 정치인들, 이런 분들 중에서도 또 옛날에 이제 지금은 그러지도 않지만 그 자신이 옛날에 정치했을 때를 생각을 해가지고 이분 뭐 이름만 대면 다 알 정도로 유명한 분이고 거물 정치인인데 이분은 특징이 있어요.
음. 예.
그러니까 사모님 모시고 해외에 정말 휴가를 가면서 대사관에다가 전화를 하는데 네.
예. 낙선했는데도?
그러면서 전화 내용이 뭐냐. 아, 그건 날씨는 어떤가요? 아니 요즘 같은 세상에 슬로바키아건 카자흐스탄이건 날씨 모르나요?
그럼요. 인터넷 검색하면 그만 바로 나오는 거를.
그렇죠. 근데 일부러 대사관에 물어봐요. 내가 며칠부터 가는데 그쯤은 날씨가 어떨까요? 그런 건 뭐겠어요. 날씨 좀 들어달라.
나오라는 거지.
공항에 와서 에스코트 해달라.
아.
이러면 안 되죠. 근데 이제 그 담당 외교관이었던 사람한테 제가 푸념을 들었는데 정말 부르르 떨린대요.
음.
한 번도 아니고 막 두 번째 이런 일을 당하니까 같은 정치인한테.
그건 문제다.
근데 또 어떤 생각이 드냐. 꺼진 불도 다시 보자.
<laughs> 언제 또 부활돼갖고 현역으로 살아서 올지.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과녁이 되면 어떡하냐 이런 말을 해서 제가 그분은 다시 부활할 여지가 없으니까 <laughs> 날씨 네 인터넷에서 나온 대로 그대로입니다.
야. <laughs> 절대 <laughs>
이렇게 얘기하라라고 제가 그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정치인들이 정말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네.
근데 진짜 저는 부활할까봐 이 대목이 가슴에 철렁하는 게 우리 현역일 때도 야, 저분은 내가 20대 때 30대 때 국회의원 했는데 그럼 완전히 끝난 줄 알았더니 또 다시 국회의원이 돼갖고 돌아오는 경우를 보면서 철렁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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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왜 불사조 뭐 이런 분들이 있으시죠.
예.
그렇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우리 정치 지금 개혁을 말씀하시잖아요.
예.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일단 너무 다선했던 분은 좀 이렇게 제끼시고 그리고 이 한 번도 떨어지지 않은 내리모한 분들도 좀 제껴주시면 좋겠어요.
예. 예. 안민석 내리사선.
아니면 또 그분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왜냐하면은 내리 뭘 하게 되면은 사람이 오만해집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내리 삼선 이상은 좀 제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떨어져 본 국회의원들, 처절하게 낙선해 본 분들이 한 표 귀한 줄 알고 유권자 무서운 줄 알아요.
음.
내리 이렇게 해주면은 내가 잘나서 해준 줄 알기 때문에 정치개혁은 다선, 내리, 또는 세습 이런 분들은 좀 제껴주시면 나라에 진짜 이 도움도 되고 정치 개혁의 이 시발점이 됩니다.
음. 예. 아. 음.
네.
광주의 강기정 의원 아시죠?
네네. 저 그분 좋아하는 분인데, 네.
예. 근데 무척 이렇게 그 소탈하고 약간 좀 그 인간적이고 그런데 내리 삼선했어요, 광주에서.
네.
그러니까 별명이 뭐가 됐냐면 버럭기정이 된 거야.
네. 아, 그러면 안 되죠.
막 자주 화를 내고 이제 이게 오래 되다 보면 답답하고 그래갖고 이제 그러는데 주로 재선 삼선 되면 버럭이란 별명들 많이 하는데
그거는 잘못되고 있는 거예요.
그분이 2016년에 제껴졌잖아요.
네, 네.
공천에서 애당초 배제가 됐는데 배제됐음에도 불구하고 필리버스터 그때 나왔거든요.
네. 네. 네.
막 울면서 저는 이제 그땐 좀 저게 국회의원 배제된 거 뭐 저렇게 울 일인가 하는데 계속 우니까 가슴이 짠하더라고.
그분하고 제가 이제 그 상임위를 이제 4년 동안 같이 했는데 상임위에서 참 제가 감동을 한 적이 있어요.
예.
준비 많이 해오시고 그다음에 최선을 다해서 민주당의 어떤 가치라고 할까요?
성실해요. 예.
진보의 가치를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왔다 갔다 하는 박쥐들이 싫어요.
그래서 그분 얘기 계속하면 전화 와갖고 보좌관이 그래서 저하고도 친하죠.
네. 좋은 분이었는데.
그래서 보좌관이 와갖고 아, 의원님, 우리 의원님 뭐 준비하는데 좀 도와주세요. 그래서 야, 아직도 버럭이야. 그랬더니 아, 지난번 2016년에 쓴 잔을 제대로 마셨잖아요.
네. 그렇죠.
원래 모습으로 다 돌아왔어요. 그러길래 제가 지금 의원님 그 작가님 말씀드리니까 그러니까 중간에 한번 고배도 마시고 이래야지 정치인이 되는 거야.
맞아요. 이런 말 했잖아요. 한 원로 정치인이 낙선하고 나서 이 낙선의 고배는 나에게 축배다.
예.
내 인생의 축배다.
예. 아.
네. 그래서 이제 떨어뜨려 주셔야 돼요.
예.
아주 냉정하게 보시고 내리 이거 다 떨어뜨려 주시고 세습 다 떨어뜨려 주시고 그래야지 정치개혁.
냉정하게. 세수. <laughs>
왜냐하면 우리 손으로 정치개혁을 해야지 지금 정치인들한테 셀프 개혁은 힘들어요.
맞아요. 아, 근데 2세 정치인까지도 즐비하잖아요, 요즘.
네. 네.
근데 3세 정치인도 있어요.
아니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하다가는 우리나라가 아니 재벌 세습도 정말 제가 화가 나는데 리그전이라도 해야 되죠.
예. 예. 예.
사돈의 팔천이라도 모아가지고. 근데 그대로 세습도 화가 나는데 아니 투표를 통한 정치에서 왜 세습을 시켜줍니까? 그러니까 청취자 여러분께서 꼭 유념해 주셨으면.
예.
네.
세습, 내리 이런 분들에게 진정으로 선물을 주는 고배의 축배를.
네. 네. 축배를 선물을 해주세요.
아.
그럼 다음에 더 좋아지죠.
1309님 알겠습니다.
네.
일반 국민들에게 휴가를 찾을 권한 이런 의미 메시지도 충분히 줬다.
네. 네. 그럼요. 휴가는 인권이에요. 왜냐,
우리나라 사람들 잘 못 쉬잖아요.
그거는 못 쉬는 거지 안 쉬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제 네.
아, 휴가는 인권이다. 오늘 방송 끝났네요.
네.
휴가는 인권이다.
<laughs> 네.
여러분 휴가 가세요.
<laughs> 제 후배가 취준생이에요. 너무 안 됐죠. 근데 그 후배가 네.
후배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 후배 스펙트럼이 좀 넓어요.
아, 20대 후배.
네, 20대 후반의 후배인데 저한테 선배 백수가 어떤 점이 제일 가슴 아픈 줄 아세요?
어허. 예.
휴가를 못 가는 게.
아.
백수니까 휴가를 못 간다는 거예요.
예.
365일 휴가가 아니라. 그래서 열심히 일한 사람, 좋은 직장과 일거리가 있는 사람만이 휴가의 의미를 자기가 느낄 수가 있죠.
음. 아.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이 일자리 창출도 이번 휴가에서 좀 잘 북한에 있어서 핵은 어떤 수단인가.
가슴 아픈 얘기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동전의 양면이 있는 것처럼 북한의 개방을 절대로 못해요. 왜?
음.
개혁 개방을 하게 되면은 존재의 기반이 그 김정은의 기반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래서 냉철하게 무너지죠.
음. 거의 무너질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음.
왜냐하면은 지금 모든 것이 통제돼 있고 억제돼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가만히 있는 것이지 정말 자유의 봄바람이 불면은 그 혈기왕성한 또 우리의 그 독립운동의 본거지나 마찬가지였던 북한 쪽에서 그때 우리 열사들은 다 이제 이북 출신들이 많았거든요.
아, 예. 그럼요. 바로 거기서 만주 이렇게 넘어간 거니까.
그럼요. 저희 집안도 이제 열심히 독립운동 하다가 이제 내려온 집안이기도 하고, 물론 이제 미미한 독립운동이었지만 그런 정도이기 때문에 한번 자기 질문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 예. 휴가를 가 있어도.
대통령께서도. 네.
그리고 일각에서 이제 이런 얘기도 하고, 음.
생각하셔서 우리 국민들에게 휴가비를 뭐 보조를 하는 게 진짜 휴가가 아니라 일자리를 많이 나눠줘서 진정한 휴가를 갖게 하는 게 휴가의 본뜻이죠.
음. 야, 좋은 일자리를 갖고 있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휴가를 즐길 수 있다.
일거리가 많은 사람, 그러니까 미친 듯이 일하고 열심히 일한 당신이 휴가를 떠나는 거잖아요.
아, 예. 아, 어제 정두언 전 의원이 나왔는데요.
네. 네네.
정태근 의원하고 휴가 다녀오셨어요.
네.
그러니까 정두언 의원이 말을 좀 재밌게 하시잖아요.
네.
저는 1년 365일이 휴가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 정치 백수임을 아주 슬프게 고백하신 건데 정두언 의원은 사실은 이제 이 늘 정치를 하면서도 그만둔다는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예. 아, 그래요?
그리고 그만두면은 뭐 일산의 캐바레에 가서 가수로 취직을 하겠다 했는데 <laughs> 제가 보니까 취직이 안 된 것 같아요.
노래가 조금
조금.
오대산에 올랐던 분들 어제 짐 봤다가 그냥 문 봤다.
네. 네.
SNS에 난리가 났어요. 막 사진 찍고.
그렇죠. 저도 사진 봤어요. 흐뭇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야당 쪽에서는 지금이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이 사진 찍어 돌릴 때냐, 아주 고민하고 머리 쥐어뜯고 있을 때 아니냐, 김정은이 속썩이는데 그 말도 일리는 있어요.
사진 찍어 돌릴 때냐. <laughs> 아, 예.
그런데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휴가를 일정대로 한 것은 저는 잘했다고 봐요.
아.
왜냐하면 흔들리지 않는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도 냉철하게 오히려 휴가를 하면서 이 정국 구상을 하고 생각을 많이 할 수 있다는 거는 저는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예.
그 대신에 이제 휴가를 가셔서 몇 가지 사항에 대해서는 본질적인 질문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김정은이 핵을 포기할 아해인가? 응? 그리고 제가 보니까 정치인으로선 잘하지만은 가수로서는 무대에 올릴 수 없는 수준이라는 이 시장 평가가 나온 거죠.
<laughs> 조금 2%가. <laughs> 예. 아, 시장평가가.
그러니까 그분이 백수라는 거는.
예. 그래서 제가 4집 가수시잖아요.
<laughs>
지난번 물었더니 아니요.
네.
5집인데 사람들이 알아주질 않아요. <laughs>
아, 진짜 가슴 아프네요. 좋은 분인데.
자, 유성아님, 전 작가님 덕분에 수요일이 늘 기다려져요. 전초연님, 전 작가님 목소리 소녀 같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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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뿅.
<laughs>
1314님, 정봉주 정치쇼 버스 안에서 잘 듣고 있습니다. 정치쇼 최고 청취율 up 축하 축하 단골 청취자로서 자축합니다. 천안에서 정낙원입니다.
아, 우리 봉도사 행복하시겠어요.
예,
자축하신대잖아요. 정말 정낙원님께서 자기 일처럼 기뻐하시잖아요.
예, 이 사람은 늘 낙원에 살고 계시잖아요.
네.
정낙원.
아, 그러니까 그런 분들.
<laughs>